봅시다. 350번부터. 직선을 X축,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이 원에 접한다 라고 얘기했어요. 일단 원에 접한다 라는 말 나왔으니까 D equal R. 그럼 식부터 작성해 봐야 되겠네. Y 대신에 뭐 넣어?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넣어봅시다. 4x 플러스 3 곱하기 Y 마이너스 K.
X
정리하면 4x.
4 Y
여기까지. 됐어요? 얘랑 뭐랑 얘랑 접한다고. 얘 중심 좌표가 얼마예요?
1,
1,0. 반지름 길이는 얼마? 2니까. 됐어요? 원의 중심 좌표와 이 직선과의 D부터 재면 루트 16 플러스 9니까 5죠? 공식 까먹고 있으면 안 되죠? 1,0을 넣어버리니까 어떻게 돼? 절대값 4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이것이 반지름 길이 2와 같다. 양변에 5 곱해주고 안에 있는 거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k 10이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k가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10이면 마 3k가 넘어오고 얘 강가.
네.
그러면 3k는 얼마나?
마이너스
10에서 1 빼주니까 9, 마 10에서 1 더해주니까 마 11. 양수 k 값을 구하라니까 얘는 탈락. k 값 얼마? 3. 얘 강가. 됐어요? 51번 봅시다. 좌표 평면 원 이거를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원을 C라고 하자. 원 C의 넓이가 직선 이거의 2등분 되도록. 일단 여기부터 잠깐 해석해볼까. 원의 넓이가 직선에 의해서 2등분 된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원의 넓이가 어떠한 직선에 의해서 넓이가 2등분이 되려면 반드시 지나는 선은 어디여야 돼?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되겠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가? 그래야 넓이가 같겠지. 아, 누가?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7은 0이라는 이 직선이 누구의, 너네 목이 좀 부어갖고 큰 소리를 못 내.
Y
흥분시키지 마. C의 중심 좌표를 지난다지.
네.
그럼 C의 중심 좌표는 어떻게 구해? 평행이동의 원리. 얘 원을 X축 방향으로 3, Y축 방향으로 A만큼이지. 원을 이동시키는 거니까 어떻게? 중심 좌표만 필요하죠. 점으로 이동시킵시다. 점 좌표 이동이 어떻게 돼? 마이, 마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얘를 식 쓰는 거 자꾸 연습해. X축으로 얼마? 3, Y축으로 얼마?
3만큼 A만큼 2, 마이너스 2 플러스 1.
A 시작. 2, 마이너스 2 플러스.
얘가 뭘 지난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플러스 a를 지난다. 넣으면은 a 값 나올까 안 나올까?
9
여기까지. 해줘야 되냐? 평행이동 x, y가 이런 식으로 돼서 지금 딱 보니까 x의 부호라든가 자리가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안 바뀌었어.
그럼 이건 뭐만 했다는 얘기야?
0
평행이동만 했다는 얘기지. 급한 단어 빨리 해야. 그럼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다? 점이야?
2 2 3 1
이만큼. Y축으로 마사만큼. 점이지? 점하고 점 구분해야죠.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원 이거를 평행이동한 원이 있대. 그럼 얘 중심좌표도 얼마? 0,1이지. 얘도 x축으로 얼마만큼?
1, 이만큼
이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삼만큼. 얼마 돼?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반지름 길이는 얼마? 얘 9니까 3.
3
이 원이 있대. 그것이 이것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한다라고 했어. 그럼 여기 부분 또 해석해 봐야 되겠네. 원하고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한다라고 하는 것은 D와 R과의 관계를 통해서 봤을 때 누가 더 크다? 서로 다른 두 점. R이 더 크다지 D가 더 작다고. 가까이 있어야 되잖아. 가깝다. 호준아 이해 가는가? 그럼 D가 R보다 작다가 되겠지.
R보다
이해 가는가? R은 얼마야? 반지름 길이 이동해도 상관없으니까 3이고 D를 구해야 되는데. 됐어요?
2
그럼 이 직선과 직선 이쁘게 나왔죠?
네.
원의 중심과의 좌표 루트 얼마야? 5분의
5분의
2, 마이너스 2도 봅시다. 6 플러스 8 플러스 K니까 절대값 14 플러스 K.
K 14
얘 가한가? 양변에 5 곱해버리니까 얼마야? 14 플러스 K 작다 뭐?
K 15
15. 절대값에 대한 부등식 풀이니까 사이값이야 바깥쪽 값이야? 사이값 같겠죠.
3값이요.
14 플러스 K는 뭐보다? 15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15보다는 크다.
마이너스
양변에 14 빼주니까 1 마이너스 29 이렇게 나와버리겠지.
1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한가?
8
M에서 N을 뺀다. 여기서 여기를 뺀다. N에서 M을 빼는 거네. 여기서 여기를 빼는 거네. 30. 30 맞냐? 페이지 몇 쪽이야? 320. 맞네. 됐어요? 이해가?
네.
그 다음 몇 번? 대칭이동 부분.
개념 원리는 어려운 게 없어요. 이 평행이동, 대칭이동은 해볼만 할 거야.
430번이요.
페이지
338쪽이요.
400 봅시다.
30.
이 원을 직선 이거에 의해서 대칭 이동한 것이다. 원을 직선에서 대칭 이동시키려면 힘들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점을 중심좌표를 대칭 이동시킨 다음에 반지름을 이용해서 작성을 하라 그랬었잖아. 기억나 안 나? 기울기가 양수인 거야. 뭐 굳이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2분의 1짜리 직선이 있고 원이 있는데 얘가 0, 마이너스 1짜리야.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0, 마이너스 1. 얘 중심좌표를 5라고 했을 때 얘를 대칭 이동시킨 중심을 대칭 이동시킨 반지름 길이 얼마? 2짜리. 얘가 그리고 작성을 하라 그랬잖아. 그 얘를 갖다 대칭 이동시키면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서 여기에 찍히게 될 거고, 여기를 5 prime이라고 합니다. 얘 중심 좌표를 A, B라고 잡아보자 이거야. 됐어요? 그럼 이 그림 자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들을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데, 기본적인 생각 자체가 A, B라고 잡았으니까 미지수 두 개 잡았고 조건은 몇 개 잡아야 돼? 당연히 두 개겠지. 등식 두 개 나와야 되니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등식 두 개 나올 수 있도록 조건을 잡아봅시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점에 대한 해석이죠. 이 점은 5와 5' 간의 중점 좌표이기 때문에 중점 좌표 M은 2분의 A, 2분의 B-1, 그리고 이 중점 좌표를 반드시 뭐가?
5 5 prime 2분의 A
직선이 지나게 된다. 이게 첫 번째죠.
아,
이해 가 안 가? 두 번째는 뭐가 되느냐? 기울기가 될 거야. 즉 얘분의 얘, 얘와 얘와 5와 5' 간의 이 직선의 기울기 A에서 0 빼고 B에서 마일 빼니까 이렇게 되겠지.
네.
X값 증가량분의 Y값 증가량이라는 직선이라고 적을게요. 선분 5, 5'의 기울기는 A분의 B 플러스 1. 얘 기울기는 어떻게 돼?
2
2분의 1. 둘이 곱하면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는다. 는다. 넣어봅시다. 넣어보면 어떻게 돼?
2 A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 곱하기 B 마이너스 1이니까
B 플러스
이렇게 나오겠네. 양변에 2 곱하니까 A 마이너스 2B 플러스 2 플러스 5, 아니 아니지 2, 6이지. 이 양변에 2 곱했으니까.
네.
맞냐? 8. 그렇지. 그럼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8.
얘는 대각선 곱하면 서로 같다라는 느낌으로다가 여기까지 정리하면 2a 분의 b 플러스 1은 마 1이니까 됐어요? 대각선 곱하면 서로 같단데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지. 넘어가면 2a 플러스 b 예 마이너스 1.
예.
연방 때리면 a 값 나오겠죠. B 값도 나오고. 이해 가니 안 가니?
네.
그럼 A 값 B 값 나온다는 건 중심좌표가 나온다는 얘기고, 반지름 길이가 얼마? 2가 되니까 얘 두 개 갖고 작성하면 되겠죠. 이해 갔어?
네.
됐어요? 왜 틀렸어? 마음에 안 들어?
아니요.
마팔이었나?
네.
말이 훈련 맞아? 그래? 하면 돼. 됐어? 그 다음
432.
두 점과 직선 이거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이런 거는 그려야 돼. 좌표 평면 아직은 안 되니까 그려. 1, 3분면에 있는 점들이니까 1, 얘가 2, 얘가 A, 얘는 3, 얘는 두 배쯤이니까 얘가 4, 얘가 B. Y는 X라고 하는 거는 탄젠트 45도짜리지. 기울기 1이니까 직선이 어떻게 그려질까?
원점 지나면서
원점 지나면서 이렇게. 그 위에 있는 점 뭐가 있대?
P.
P가 있대요. AP 더하기 BP의 최소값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그러면 얘를 갖다가 어떤 식으로 생각해 보면 되겠느냐? 뭐 A든 B든 간에 둘 중에 하나를 Y는 X라고 하는 이 직선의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지. 즉 A라고 하는 걸 여기다 대칭 이동을 시켜버리면 얘랑 얘랑 길이 같으면서 A prime이 찍히겠지. 삼각형 놓고 봤을 때 얘랑 얘랑 길이 같잖아.
5 더하기 x의 최소값은 5 더하기 x의 최소값과 같다. 뭔 말하는지 가는가? 꺾어진 길이의 최소값은 얘와 얘를 일직선상에 이은 거리와 같다.
X
얘 가는가? 그러면 이 점 좌표가 필요하구나. A'의 좌표는 뭐가 된다? A가 1,2를 y는 x에 대칭 이동하는 거니까 자리만 바꿔주면 된다는 거지.
1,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는가?
네.
한마디로 이 문제는 뭐야? A' 2,1에서부터 B 3,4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는 문제가 되겠네. 이해가? 예제가 됐냐? 차근차근 구해. 차근차근 그리고 그려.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 다음 밑에 거는 어떻게 해? 밑에 건 했어 해주나?
네.
뭐야? 위에 거는 안 되는데 밑에 건 했다고? 그림 실력이 딸린다는 얘긴데? 도형 문제야. 그림 잘 그려야 돼. 민겸이도 밑에 건 돼?
네.
그 다음 또
네. 353번이요. 8번. 358번.
358번 봅시다. 점 P 마이너스 1,3을 직선 y는 2x 플러스 1에 대칭 이동한 점을 Q라고 했을 때 그려봐. 대충 얘는 얼마? 기울기 2짜리지? 좀 극경하게 요렇게. 얘 점이 어딘지 모르지만 어쨌든 P 마이너스 1,3 얘한테 대칭 이동이다. 그러면 이 점 P prime. P prime의 점 좌표는 내가 몰라. 뭐라고 잡아? A, B. 요 그림만 보고 A, B 미지수 두 개 잡았으니까 조건 두 개 찾으면 돼. 등식 두 개. 첫 번째 조건은 뭐가 있다? 중점. 두 번째 조건은 뭐가 있다? 수직 조건. 수직 이등분. 그러니까 y는 2x 플러스 1이 선분 P prime의 수직 이등분선이잖아. 수직 이등분선의 조건 중점과 수직. 그럼 이 점을 봐라. 중점 M이라고 했을 때 중점 M의 좌표는 어떻게 돼? 2분의 a-1,
2분 B
2분의 b 플러스 3 그렇지. 자꾸 따라해. 얘를 누가 지난다? 얘가 지나냐. 이제 그림 그려놓고 생각해야지. 그러면 10은 어떻게 돼?
1
넣어버리면 2분의 b 플러스 3은 2 곱하기니까 a-1 플러스 1. A와 B와 관련된 등식 하나 나왔다. 됐지? 수직 조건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얘 수직 조건은 얘와 얘와의 기울기 a 플러스 1분의 습관이 돼가지고 a 플러스 1 분의 b 마이너스 3 하고 뭐랑 곱해? 2랑 곱하면 뭐 나와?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대각선 곱하면 서로 같은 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렇게 생각해봐도 되지? 맞아 안 맞아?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은 2b 마이너스 1 4 웬 4.
4 아이오
연립하면은 A하고 B 값 나와 안 나와?
2 2
그럼 얘 나오지. 얘 강가.
5 2
여기나 됐어? 그 다음 또 몇 번? 360번?
63번.
그죠?
저 66이요.
포물선이다라고 얘기했어. 포물선 이차함수. 니들한테 포물선 이차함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포물선을 a, 마이너스 a에 의하여 대칭 이동한 a, 점에 대칭 이동한 거야. 포물선의 꼭지점이 제1사분면에 있도록. 그럼 일단 얘 꼭지점 좌표가 얼마쯤 되는지는 구해봐야 되겠다. 됐어요? 마이너스 2a분의 b라는 공식을 좀 이용해봐도 되고, 아니면 표준형으로 빨리 고쳐봐도 되고, 어쨌든 x좌표가 얼마? 마이너스 2가 나오겠지. y좌표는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2 넣어봐. 4, 3, 12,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플러스 8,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얘를 뭐에다 대칭 이동한대? 아무 점 a, 마이너스 a 대칭 이동.
A 마이너스
그러면 뭔가의 꼭지점이 나올 건데 얘가 제 몇 사분면에 있어야 돼? 1, 4분면에 있어야 돼.
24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 그러면 이 점에 대해서 좀 더 구체화시킬 수 있어야 돼요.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이니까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그려보면 얘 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고 얘 점이 a, 마이너스 2면 대칭 이동이라고 한다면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것만큼 찍히는 것이니까 맞냐 안 맞냐? 이 점 좌표가 얼마쯤 나올까 라는 걸 생각해 보면 되겠지. 얘 갔어 안 갔어? 그럼 얘 점 좌표를 곧 얘 점 좌표지 구체화시키면 20k랑 20k랑 더하면 뭐 나와야 돼?
A
2a가 나와야지.
I
얘랑 얘랑 더해서 2a가 나와야 돼. 고1 거 하고 있다. 그지? 얼마야?
A 플러스
2a 플러스 2죠?
아
그죠? 2a 플러스 자, 고1 거 하고 있어.
A 플러스
고1 거 할 정도로 대수식이 놀림이, 대수 놀림이 자유자재로워야 돼. 알겠냐? 더해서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2a 나와야 되니까 야는 뭐겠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a 플러스 4겠지. 그렇지.
야가 얼마? 2a 플러스 2.
플러스
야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4겠지.
마이너스 2 플러스 4
이 새끼가 1, 4분면에 있어야 되니까 2a 플러스 2가 1, 4분면 0보다 크다.
크다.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1보다 큰 거고 마이너스 2a 플러스 4가 0보다 크다 라고 했으니까 넘겨보면 2a, 얘는 4, a 값은 뭐보다 작다?
마이너스
2보다 작다가 될 건데 a 값은 뭐보다 크다?
2보다 4 마이너스
마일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되겠죠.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얘가 그 여기에 해당하는 모든 정수의 개수 구하라니까 0, 1, 끝. 뭔 말하는지 이해 가야 안 가요?
네.
이해 갔어? 그래서 답 몇 개? 두 개가 되겠지. 이해 가냐? 잠깐만. 정상으로 이 새끼 안 온다는 얘기가 있었냐?
아니, 내일 온다, 오늘 온 줄 알았는데.
그 다음 몇 번?
63번이. 3번.
63번이야? 원이 있고 직선 이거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였더니 원을 직선에 대칭 이동했더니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 c가 돼. 그러니까 원 이동이니까 뭘로 접근하면 돼? 중심 좌표, 좌표 점으로 이동하면 돼.
좌표. 0,
식을 그대로 써봐. 2, 얘를 어떻게?
4
y는 ax 플러스 b의 대칭 이동.
플러스
얘는 0,0.
0, 0
됐어요? 얘 반지름 길이 잠깐 구해보도록 합시다. 제곱하면 4, 제곱하면 16, 다음에 20, 반지름 길이 r은 r제곱은 20.
10 플러스 20 20
그럼 여기 r제곱도 20이니까 c값이 20이라고 일단은 나와.
20
A하고 B값만 구하면 게임 끝나겠다. 그지? 얘 가 안 가?
네.
요 내용 그대로 갖다가 요 위에 있는 내용 점을 직선에 대칭 이동한 걸 그림으로 나타내 놓은. y는 ax에서 y는 ax가 어떤 우상향인지 우향인지 몰라. 대충 그냥 그래서 y는 얼마?
A B
ax 플러스 b. 이 중심 요 좌표가 얼마?
0, 4
2,4. 얘를 대칭 이동시켰더니만 얘 점 좌표가 얼마?
0, 0,
0,0. 얘 그림 그대로 보고 첫 번째 중점 좌표 m이지.
네.
m은 4, 0이야.
1, 4, 4, 8.
4,8 이야?
잠깐만, 1,
1,4, 1,2,
아, 반대로 잘못 얘기했네.
1,2 이렇게 나오겠죠.
1,2.
중점 좌표가. 그 y는 ax 플러스 b가 중점 좌표를 지난다. 그 미지수 두 개니까 그래서 조건 두 개 잡자고. 두 번째, 얘 수직이니까 2에서 0 빼면 할 줄 알지?
수지. 2.
할 줄 알죠? 그럼 이렇게 얘기합시다. 얘 기울기랑 얘 기울기랑 수직 나와야 되지.
네.
얘 가안가?
좋아요.
여기서 a 값은 얼마라는 거야? x값 증가량 2분의 y값 증가량 4. 부호 바꿔주라고.
그럼 A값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2분의 1.
그럼 B값 나와 안 나와?
아,
C값 찾았잖아. ABC 구하면 되잖아. 이해 가냐 안 가? 그 다음 이것도 질문이냐?
네.
AP 더하기 PQ 더하기 QA. 자, A는 정점이야 동점이야?
정점.
A는 정점이야. P하고 Q는 동점인 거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그러니까 APQ가 지금 어떤 그림일 수 있냐? P가 여기 있어서 P가 여기 있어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또는 P가 여기 있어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여기 있어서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가 안 가? Q가 여기 있어도 Q도 움직여야지, 참. 뭐 이런 삼각형이 나올 수도 있는 거야. 뭔 말하는지 이해가? 뭐가 어찌됐든 간에 동점 P하고 Q는 움직이는 점이기 때문에 좌표가 몰라. 그럼 여기서 니들이 움직일 때 P하고 Q를 움직이면 돼가? 안 되지. 정점 A를 움직여야지. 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이해 가안가?
네.
삼각형 A, P, Q에 뭘 구하라는 거야?
최소 콘스.
그렇지. 둘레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잖아.
네.
그러면 동글뱅이 더하기 X 더하기 세모 이거 얘기하는 거지.
네.
그럼 동글뱅이랑 길이가 똑같게끔 대칭 이동을 시켜보면 정점 A를 대칭 이동시켜서 여기다가 찍어서 A prime. 이해 가안가?
네.
그럼 얘도 동글뱅이가 나오겠지. 그 다음 점 또 A를 대칭 이동시켜서 A2 prime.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세모가 나오겠지. 그러면 동글뱅이 더하기 X 더하기 동글뱅이 더하기 X 더하기 세모의 최소값은 동글뱅이 더하기 X 더하기 세모의 최소값하고 같은가?
맞아요.
그럼 결국은 이 A prime이라는 점 Y는 X에 대칭 이동한 거니까 1,4, A2 prime이라는 점 X축 대칭 이동한 거니까 3, 마일 과의 어디야?
1,4 3, 마이너스 직선.
이거랑 똑같은 거지. 꺾어진 길이의 최소값은 직선 길이라고 했잖아. 무슨 말하는지 이해가 간가? 됐어요? 그럼 결국 이 문제는 무슨 문제랑 똑같다라는 거야. A prime 1,3에서부터 A2 prime 3, 마일까지의 거리.
3, 3, 1
루트 얼마? 4 플러스 16 2루트 5 이렇게.
4 마이너스 16 5. 야,
무슨 말하는지 이해가 간가? 이해가?
네.
귀신개념.
와.
됐어요? 그 다음 또 질문 없어요?
이렇게 평이 없어요. 네, 끝이에요.
그럼 개념 원리는 싹 다 끝내서 채점해야 돼.
네.